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크게 키워줄 선생님 크리쌤입니다. 오늘은요, 내 그림을 또 보면서 오늘 배울 문장 패턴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놀이터예요, 여러분. 너무 좋은데요. 우리 지수가 있고요. 또 여기 새로운 친구가 있네요. 이 새로운 친구 옆에요, 귀여운 동생도 있어요. 그래서 지수가 이제 새로운 친구를 봤는데 이제 이렇게 묻고 있어요. How old are you? 이렇게 묻고 있고요. 어, 이 친구는요, I'm ten years old 이렇게 대답하고 있네요. 이 두 친구가 나눈 표현이 무엇인지 우리 함께 살펴봅시다. 오늘의 말하기 패턴입니다. 오늘은요, 많이 쓰는 표현이죠. 너는 몇 살이니? 나는 몇 살이야? 이 표현인데요. 어, 너는 몇 살이니를 How old are you? 라고 쓰죠. 그래서 이 표현은요, 그냥 이렇게 머릿속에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I'm ten years old. 나는 열 살이야. 이렇게 대답하고 있는데요. 오늘의 표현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말하기 패턴의 비밀. 네, 패턴의 비밀을 알면요, 더 정확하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 패턴의 비밀을 하나씩 살펴봅시다. 첫 번째는요, 그죠? How를 써서 나이를 물어볼 수 있어요. old는요, 나이가 뭐뭐인 이란 뜻이라서 how old, 나이가 몇 살이야? 라고 물어볼 때 쓰는데요. 어, 너 나이 몇 살이야? How old 한 다음에, 그쵸? 여러분, am are is 보였어요? 그쵸? 그래서 how old you are 쓰면 안 되겠죠? 왜요? 의문문 쓸 때는요, 그쵸? 주어 자리랑 바꿔서 how old are you 이렇게 써야 됩니다. 친구들끼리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아요? 어, 너네 엄마 나이 몇 살이야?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잖아요. 어, 너희 엄마 나이 몇 살이야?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How old is your mom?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죠. 그러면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아, 너 남동생 몇 살이야? 어떻게 물어볼 수 있을까요? 그쵸. 나이를 묻는 표현, 표현인 how old를 써서 How old is your brother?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그리고요, 두 번째는요, 몇 살인지 물어봤으면 몇 살인지 대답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year를 사용해서 대답을 합니다. 이 year는요, 일 년을 의미해요. 그래서 어, 그는 다섯 살이야 라고 할 때요, 그는 he is. 그래서 다섯 살, five years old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는 다섯 살이야. 그래서 years old. five니까요. 그쵸? 우리 복수 형태인 s 까먹으면 안 돼요. 두 번째, 그 아기는요, is one years old. 이 문장에요, 틀린 부분이 있는데요. 혹시 눈치채셨나요?
One이면 어떻게 되죠? 그쵸? One은 하나의 의미예요. 그래서 years 붙이면 s 붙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year old라고 해야 합니다. 근데 친구들이요, years old, years old 이렇게 외우다 보니까 한 살인데도 years old라고 많이 쓰더라고요. 그러면 어, 선생님이 친구들한테 How old are you? 라고 물어보면 친구들 나이를 이야기해 줬으면 좋겠어요. I'm 삐리리 years old. 선생님은 스무 살이니까요. I'm twenty years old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오늘의 말하기 패턴은요. 너 나이 몇 살이야? 나 나이 몇 살이야? 이렇게 대답하는 패턴을 배웠는데요. 어, 만약에 친구들이 열두 살이다 라고 한다면요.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 그쵸? I'm twelve years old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See you!